2023년 시작을 알릴 첫 스팀 할인 게임들이 있었으니 안녕하세요. 각종 꿀잼 게임들을 발굴해드리는 빅핑거입니다. 오늘은 스팀 겨울 할인이 끝나고 새해 첫 할인에 들어간 게임들 중 추천해드릴 만한 게임 몇 가지와 현재 무료로 배포 중인 게임들 소개해드릴 건데요. 기분 좋은 할인 소식을 시작으로 여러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며 오늘의 할인 게임들은 무엇이 있는지 알아보러 가봅시다. 들어갑니다. 오늘의 첫 번째 할인은 액션 어드벤처 장르의 게임 파크라이 4입니다. 파크라이 시리즈 중 가장 많은 호평을 받은 게임이 두 개가 있는데 그중 한 개가 이 게임이며 1인칭 open world FPS 기반으로 만들어진 이 게임은 히말라야 산맥을 배경으로 독재자 페이건 민과의 싸움을 다루고 있습니다. 출시된 지 꽤 오래된 게임이지만 처음부터 뛰어난 그래픽으로 출시했기 때문에 지금 플레이해도 요즘 나오는 웬만한 게임들보단 좋은 그래픽을 구현하고 있으며 오픈 월드를 돌아다니며 전투하고 파밍하고 레벨업하여 아이템 업그레이드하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리는 파크라이4는 메타 80점, 유저 평점 7.8점, 스팀 평가 매우 긍정적을 받고 있으며 정가는 33,000원이지만 현재 역대 최저가 동률인 80% 할인된 6,600원에 할인하고 있네요. 다음 할인 게임은 익스트림 스포츠 게임인 라이더스 리퍼블릭입니다. 이 게임은 산악자전거, 스키, 스노우보드, wingsuit, 로켓, wingsuit 이렇게 총 5가지의 레이싱을 즐길 수 있으며 오픈 월드로 구성되어 있어 레이싱 도중에도 주변에 다른 레이싱을 하고 있는 유저들이 보이기도 하는데 전 이 점이 꽤나 만족스럽더라고요. 게다가 수많은 커스텀 아이템들이 있어 개성 넘치는 자신만의 옷과 장비들을 뽐낼 수 있으며 기본적으로 주변 지형과 배경이 아름답게 펼쳐져 있어 이것을 보는 것만으로도 힐링이 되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익스트림 스포츠 게임 중 가장 재미있는 게임이라 생각되는 라이더스 리퍼블릭은 메타 78점, 유저 평점 6.8점, 스팀 평가 매우 긍정적을 받고 있으며 정가는 45,500원이지만 현재 역대 최저가 동률인 70% 할인된 11,370원에 할인하고 있네요. 참고로 스케이트 에디션을 추가로 구매하면 스케이트 묘기 컨텐츠도 즐길 수 있으며 이 DLC도 현재 50% 할인하고 있네요. 다음 할인 게임은 오픈 월드 액션 어드벤처 장르인 와치독스 2입니다. 이 게임은 해커판 GTA라 불리울 정도로 GTA와 게임 방식이 매우 비슷한 게임인데요. 다만 총을 쏘고 폭발시키는 GTA와는 다르게 이 게임은 해킹이라는 컨셉으로 만들어져 대부분의 미션이 잠입 해킹으로 되어 있으며 유비소프트 특유의 깔끔한 그래픽이 개인적으로는 GTA5보다 그래픽적인 면에선 좋았던 것 같습니다. 진짜 오토바이를 타고 다리를 건널 때 느꼈던 감정은 와, 개 미쳤다 였을 정도였으니까요. 다만 해킹이 주제이다 보니 속 시원하게 때려 부수고 싸우는 퀘스트는 극히 드물어 플레이를 지속할수록 질리는 느낌을 줄 수는 있지만 전체적으로는 평타 이상은 쳤던 와치독스2는 메타 75점, 유저 평점 7.7점, 스팀 평가 매우 긍정적을 받고 있으며 정가는 65,000원이지만 현재 역대 최저가 동률인 85% 할인된 9,750원에 판매되고 있네요. 다음 할인 게임은 액션 어드벤처 장르의 게임 번들 어플래그 테일 번들입니다. 이 번들 안엔 어플래그 테일 이노센스와 레퀴엠 둘 다 포함되어 있으며 전체적인 게임 내용은 흑사병이 퍼져있는 14세기 중세 프랑스를 배경으로 어떠한 이유로 부모를 잃은 남매가 이단 신문관에게 쫓기게 되며 일어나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게임 방식은 잠입과 퍼즐 그리고 액션을 적절히 섞어 놓았는데 스토리와 잘 녹아내려져 있고 흑사병이 만연한 세상이다 보니 쥐떼들이 쉴 틈 없이 나오는데 이 점은 조금 징그럽긴 하지만 진짜 징글맞은 놈은 가장 가까운 곳에 있었으니 이 점은 게임에서 직접 느껴보시기 바라며 어플래그 테일 번들은 메타 82점, 유저 평점 8.3점, 스팀 평가 매우 긍정적을 받고 있으며 가격은 79,800원이지만 현재 역대 최저가를 갱신한 58% 할인된 33,520원에 판매되고 있네요. 참고로 최근에 에픽게임즈에서 이노센스를 받으신 분들은 절대 중복 구매하시는 일은 없길 바랍니다.
다음 할인 게임은 탄막 슈팅 장르의 게임 브로테이토입니다. 이 게임은 뱀서라이크 게임으로 뱀파이어 서바이벌을 제외한 뱀서류 게임 중 가장 많은 호평을 받고 있는 게임입니다. 그 이유 중 하나가 뱀서류 게임이지만 약간의 다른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기 때문이라 생각되는데요. 레벨업과 동시에 아이템을 선택하는 기존 뱀서류와는 다르게 이 게임은 각 웨이브가 끝날 때마다 레벨에 따른 능력치를 선택하고 벌어놓은 금화로 상점에서 아이템을 구매하는 방식이라 금화만 충분하다면 아이템을 몇 개든 구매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돈이 없는데 좋은 아이템이 뜰 경우 그 아이템을 잠가놓고 다른 웨이브 때 돈을 벌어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자신이 원하는 성장 트리를 좀 더 원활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성장에 따라 외형이 바뀌는 걸 보는 맛도 있는 브로테이토는 스팀평가 압도적 긍정적을 받고 있으며 정가는 5,600원이지만 현재 20% 할인된 4,480원에 판매되고 있네요. 다음은 무료 배포 소식인데요. 무료 배포 게임은 바로 마블 가디언즈 오브 더 갤럭시입니다. 이야, 에픽게임즈 믿고 있었다고! 이 게임은 마블의 원작 가디언즈 오브 더 갤럭시의 IP로 제작된 게임으로 영화 속 캐릭터들의 성격을 쏙 빼다 박은 연출로 게임 내내 기분이 좋아지는 유쾌함을 선사하는데요. 개인적으로 마블의 게임 중 스파이더맨 시리즈 다음으로 손꼽히는 게임이라 생각하며 전투와 연출도 좋지만 맵 디자인과 그래픽이 뛰어나 이번 기회에 꼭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마블 가디언즈 오브 더 갤럭시는 1월 12일 오전 1시까지 에픽게임즈에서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2024년 첫 스팀 할인 게임 추천과 무료 배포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새로운 한 해가 시작되는 만큼 지난 과거를 밑거름 삼아 여러분들의 한 해가 빛이 나길 바라며 저는 앞으로도 각종 꿀잼 게임들을 발굴하여 추천해드릴 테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저는 이만.